민주노총 대전. 오늘 그래서 그런지 곳곳에 경찰이 엄청 많습니다. 이 시청 주변이라 그런가? 아, 여기 장난 아니구나. 안녕하세요. 프리랜서 H입니다. 오늘은 10월 20일 민주노총 총파업, 그 중에서 이제 라이더 파업이 저희의 관심을 끌었는데요. 그 내용에 대해서 한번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쿠팡이츠, 배민커넥트를 하는 저희들에게 여기에 뭐 요기요랑 일반 대행분들도 계시겠죠. 어떤 영향을 미쳤고 라이더들의 반응은 어떤지 한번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순서는 뭐 배달러 카페 반응을 본 거고요. 뭐 단가랑 콜, 거기에 배달하신 분들 느낀 거, 대표 글이 뭐 있나 한번 확인하고 결론까지 한번 내보도록 하겠습니다. 뭐 결론은 뭐 정확한 답이 아닌 뭐 그냥 제 생각 말씀드리는 거 알고 계시죠? 자, 카페 반응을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카페 반응은 뭐 그 전에부터 있었지만 뭐 반반이었습니다. 반반이었고 뭐 이게 될 거냐 뭐 안 될 거냐 뭐 그런 얘기도 많이 있었고 뭐 저도 뭐 이게 큰 변화를 줄 거라 생각은 안 했습니다. 그래서 네이버 카페 배달세상에서 검색은 파업으로 제가 진행을 했고요. 오늘이 파업 날이어서 그런지 글이 엄청 많았습니다. 제가 6시에 검색을 했는데 피크타임 되면서 뭐 글을 안 올라오는 건 다 아시죠? 그때부터 있었는데 5페이지에 걸쳐서 파업에 대한 얘기가 있더라고요. 생각이니까, 의견이니까 답은 없죠. 뭐 사람들 자유로 진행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자, 보면 뭐 긍정적 의견과 부정적 의견이 있습니다. 파업이 긍정적이냐? 파업해서 뭐하냐? 부정적이다. 이런 의견이 있었는데 글을 제가 5페이지 정도의 글을 보고 댓글도 봤는데 부정적인 의견이 대부분이었습니다. 뭐 어쩔 수 없는 것 같습니다. 자, 단가와 콜 어떻게 변화가 있었나? 제가 예전에도 2,500원 집단 휴무 이것도 했었고 두 번째 휴무도 했었는데 똑같다, 아니면 좋다, 단가가 오히려 더 좋았다 라고 하시는 분들이 계셨습니다. 사람들이 쉬어서 단가가 좋았을 수도 있고 아니면 이런 거에서 쉬면은 타격을 입을 것 같아서 쿠팡이랑 배민커넥트가 일부러 단가를 높일 수도 있는 거고 이거는 뭐 확인할 수가 없죠. 자, 반응은 어떻냐? 오늘 총파업 동참 중이신가요? 근데 이제 자기가 하고 싶은 거 선택하는 게 맞지 뭐 해도 그만 안 해도 그만 그렇다는 의견이고요. 파업은 자유고 노조가 시위를 하고 파업하는 것도 법적으로 보호가 돼 있습니다. 근데 다른 사람 파업할 때 일하면 신고한다. 이것 때문에 이슈가 된 것 같아요. 당시에 왜 그러는 거임? 파업도 본인 의사 결정이고 일하는 것도 본인 결정이다. 각자 생각 소신 다를 뿐이고 인정 좀 하고 살자. 그러니까 자유롭게 하자. 그 얘기입니다. 뭐 싸우지 말고 자유롭게 하자. 그런 의견이셨고요.
국민들이 노조를 싫어하는 이유, 현실적으로 실현 불가능한 요구를 한다. 근데 이것도 생각해봤는데 좀 맞긴 맞아요. 근데 이거 왜 이렇게 하냐? 2,000원을 올려달라고 말할 것 같으면 10,000원을 올려달라고 말하는 거죠. 거기서 점점 떨어지는 그런 느낌으로 아마 협상을 진행하지 않았나? 좀 비현실적인 게 좀 많긴 많죠. 저렇게 하면은 오히려 업체나 기업들이 먹고 살 수 있을까? 그렇게 생각되는 것도 많습니다. 뭐 귀족 노조 그런 것도 있고. 근데 그게 일부니까 그게 문제가 되는 거죠. 자, 물론 직장 내 괴롭힘, 산재, 고용, 실업 등의 노조 때문에 좋아지고 개선된 부분이 있으나 민폐, <laughs> 민노 때문에 피해를 본 서민도 많다. 이거는 이게 정확한 뭐 증거나 이런 건 없지만 여러 가지 사례를 보면 조금 센 그런 그 현대 뭐 금속, 기계 노조, 뭐 자동차 노조 뭐 이런 거 했을 때 거기에 좋게 만들면 오히려 이제 업무 시간을 줄여야 되면서 밑에 다른 그런 하청 업체들이나 그런 부분까지 일을 못하게 되는 상황을 말씀하시는 것 같아요. 주 5일째, 뭐 주 몇 시간 근무하면서 거기에 맞춰야 되는 그런 이유 같은 거죠. 그러니까 이게 뭐 정확한 팩트는 없지만 사람들이 느끼는 현실적인 감정 같은 것 같습니다. 저도 이제 노조하면 딱 귀족 노조가 생각나고 뭐 사람들 데모 세게 하고 그런 것만 생각나기 때문에 그들이 하는 긍정적인 역할보다는 부정적인 역할이 좀 많이 부각되는 게 아닌가 그렇게 느껴지고 있습니다. 그 민노 때문에 많이 또 싫어하시는 분이 계시고 댓글들이랑 글 반응이 그렇게 되고 있습니다. 자, 거기에 대해서 의견을 아주 섬세하고 자세하게 써준 분이 계세요. 민노총이라서 참여 안 하겠다는 분들께. 그런 게시를 보면 노조를 비아냥거리거나 특히 민노총이기 때문에 믿고 거른다는 말씀하시는데 저는 보기가 좀 그렇습니다. 이유가 단지 민노총이기 때문일까요? 그러니까 이분은 파업에 찬성하고 진짜 이유, 그 세부적인 이유가 뭐냐라고 글을 쓰신 겁니다. 배민단체 교섭권, 쿠팡이츠 교섭권은 누가 가지고 있는지 아십니까? 그러니까 힘이 노조가 갖고 있다. 민주노총이 그런 교섭권을 갖고 있다. 교섭을 할 수 있는 단체라고 말씀하시는 거고요. 민노총 아니라 유니온이 파업하자고 했다면 참여하실 건가요? 그래도 어차피 민노가 주도가 안 되고 민노에 소속이 안 된 다른 단체가 파업을 하자고 했으면 파업했겠냐? 그런 얘기입니다. 제가 보기엔 안 했을 것 같습니다. 나는 하루라도 실수가 없어서, 나는 투잡이라서, 나는 알바 개념이라서, 그냥 주는 대로 이대로 충분하니까. 이렇게 계속 하다 보면은 점점 안 좋아지고, 제 계산으로는 지금 시스템은 최저임금에 맞춰져 있는 시스템입니다. 그래서 누구는 벌고 누구는 못 벌어서 이게 빈익빈 부익부가 되는 것 같기도 하고 모질라다. 지금 현재 시스템은 조금 불합리하다라고 말씀을 하시는 것 같습니다. 임금 인상이 돼야 된다라는 말씀을 해주시는 것 같아요.
그리고 혼자 교섭할 수는 없다. 뭐 추가적으로 단체를 만들어서 할 거냐 그런 얘기를 하시면서 저는 일주일에 하루 쉬는 거 마침 내일이 그날이더군요. 비조합원이지만 승리를 바라봅니다. 쉬시면서 결론은 뭐냐? 여러 가지를 뭐 종합해 봤을 때 선택은 자유입니다. 이건 팩트고요. 이건 모든 분들이 공감을 하시는 겁니다. 아까도 누가 신고한다는 의견에 따라서 제발 그러지는 말라. 선택은 자유다 라고 말씀하셨죠. 근데 뭉칠 수가 없는 것 같습니다. 선택은 자유라고 생각을 하기 때문에 뭉칠 수가 없습니다. 변화는 뭔가가 시작돼야 변화가 될 수 있는 건데 민노라서 어차피 안 할 거고 일반 유니온 했을 때도 안 하는 건 보셨잖아요. 그래서 변화가 없기 때문에 뭉칠 수가 없고 뭐 닭이냐 달걀이냐 있겠지만 뭉칠 수가 없어도 변화가 없죠. 그래서 그냥 흘러가는 대로 가는 것 같습니다. 제가 보기에는. 근데 이제 좀처럼 보기 힘들었던 배달대행 단가도 지금 4,000원으로 오르고 대전도 곳곳에서 오르고 여기저기서 오른다는 얘기가 들려요. 근데 그러는 거 보면 민주노총 라이더 파업도 거기에 대해 이제 조금 뭐랄까 불난집에 좀 기름을 붓는 그런 느낌? 좀 가속화하는 변화를 촉진제 같은 역할이 아닐까 싶습니다. 파업한다고 바로 변화가 된다면 말이 안 되는 거죠. 뭔가 문제가 있으면 바로 파업해서 그걸 이루어내겠다, 얻어내겠다라는 게 성립이 된다면 계속 파업하죠. 일부 노조, 그런 쪽에서 그렇게 돼서 오히려 기업을 운영하시는 분들이 힘들어지는 경우도 있긴 있습니다. 그러니까 그런 게 문제가 되지 않기 위해서 뭐 여러 가지 뭐 다 조율을 하겠죠. 어차피 좀 올라갈 것 같습니다. 할증을 더 주던가 끝까지 버티긴 하겠죠. 요즘 흐름이 그런 쪽으로 가고 있기 때문에 암튼 코로나 이제 with 코로나 다가와지고 있고요. 사람들도 이제 많이 코로나 확진자도 많이 줄었습니다. 저는 이제 슬슬 본업으로 돌아가면서 이제 부업을 할 수 있는 날이 많이 없어지는 것 같습니다. 조금 안타깝긴 하지만 그래도 뭐 눈 올 때 그때 기다리고 있습니다. 어차피 저도 1월, 2월은 엄청 비수기이기 때문에 그거라도 해서 먹고 살아야 되지 않을까 싶습니다. 다들 안전운전 하시고요. 코로나 조심하시고 파이팅입니다. 지금까지 프리랜서 H였습니다. 생유!